안녕하세요. 저는 술 좋아하는 중국인입니다. 지금은 한국에서 살고 있고요. 아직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어요. 추석 연휴 동안 며칠 만에 나온 것 같거든요. 되게 기대됩니다. 오늘 술이 되게 달달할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먹을 거는 새우 소금구이입니다. 많이 깔끔한 분위기입니다. 와, 못 참겠어요. 첫입병으로 맛을 보겠습니다. 음, 와, 뭐야. 완전 달달하다. 완전 달아. 괜찮아 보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와, 뜨거워. 뜨거워. 크기도 괜찮습니다. 아! 국물은 진짜 시원하고 여기에다 라면이나 수제비 끓여 먹어야겠어, 이따. 미쳤어. 정말 미쳤어. 먹어볼게요. 아, 불편해, 불편해. 한 번에 이렇게, 와, 쑥쑥 빠지죠. 요즘 한국에 놀러 온 친구들 꼭 대하구이 먹, 먹고 갔으면 좋겠어요. 너무 맛있어요. 저도 바다도시에 자랐지만 근데 한국 대하구이 진짜 맛있어요. 달달하고 그 질이 되게 괜찮아요. 아, 이거 진짜 큰데? 큰 애기다. 하트. 이 소스는 처음 본 것 같은데 이거 회 먹을 때 찍는 소스인가요? 음, 우와, 뭐야. 아, 이거 뭘 찍어도 다 맛있는 소스인데. I love 대하. 짠. 음. 빠빰. 빠바바바바바바바바. 어, 끓이면 같이 끓이면 될까요? 네. 내가 알던 거와 다른데. 오, 이렇게 생겼다고. 왜?
넣어드릴까요?
아, 네, 감사합니다.
계세요.
네, 다음에 뵐게요.